레벨 칠십이에요. 레벨 칠십인 캐릭이고, 여기는 신섭입니다. 신섭 형님들. 신섭 캐릭이고, 레지나 이게 지금 그 변신한 게 아니에요. 형님 진짜 진짜 레지나입니다. 레벨 칠십. 예, 신섭 캐릭이에요. 신섭 캐릭이고 한번 캐릭 볼게요. 자, 레지나 하나 변신 있으시고요. 한손검 전설 변신 하나, 그리고 영웅 빵꾸 다섯 개, 영웅 빵꾸 다섯 개, 그리고 희귀 빵꾸가 열다섯 개, 희귀풀 일반 풀이고요. 그리고 아가시온 자리채 하나 있으시고, 영웅 요새 아가시온 빵꾸 하나, 희귀 빵꾸 두 개, 스트라이더랑 와이번은 안 사신 것 같고. 자, 컬렉션, 와, 씨, 기가 막히네요. 컬렉션 팔십이 퍼센트입니다. 형님들 그, 이 신섭 잘 모르시는 분들 기준에서 말씀드리면은 팔십이 퍼센트면은 어, 최상급입니다. 그, 구섭 기준으로 하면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 돼 있다고 거의 저는 보여집니다. 구십사, 오 퍼센트 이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구섭 기준. 음, 왜냐면 신섭은 못하는 것도 있어요. 아직 지금 못한, 그러니까 구현, 미구현으로 못하는 것들도 있어요. 희귀 컬렉이 칠십 퍼센트까지 돼 있고요. 아, 이백육십팔 방. 정령각인 정령탄 풀의 투지는 팔 다시입니다. 팔 다시. 팔 다시이고, 다른 거는 제가 보면 안 되고. 스킬 볼게요. 스킬. 한손검 풀스킬, 한손검 풀스킬입니다. 한손검 풀스킬에 희귀 풀이고, 콜드 레지스트. 아, 이거 셀베는 아직 영웅잉크 저기가 없나 보다. 셀베는 아직 안 배우셨고. 그리고 와, 이도가 지금 삼 전스, 테노퓨리의 블래스터, 트리플 슬래시까지. 사냥은 지금 이걸로 할 수 있는 상황이죠. 이도류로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는 상황이고. 와, 스킬을 뭐 다 배워놓으셨네. 베놈에다가 쉐블, 비전 오브 어쌔신. 근데 하이드가 없어요. 하이드는 없고 일단. 그러면 스킬이 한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전스에다가 여기 오 전, 아, 육 영스에다가 총, 총 십일 영스예요. 영, 영 스킬 열하나.
이렇게 돼 있고, 보시면은 육 다크 헬멧, 여기는 템도 또 비싸거든요, 신섭은. 오 다크 흉갑, 오 빙결각반, 와 빙각, 칠 다크 글로브, 오 다크 부츠, 오 건망, 칠 소드 오브 발할라. 이거 어디서 나오는 거지? 아, 코룬에서. 아, 오 드림시길 각인. 이거 뭐 거의. 그리고 칠칠학세에 오오팔지, 오 에키벨트, 삼 마제링. 와, 씨, 뭐야. 마제목, 마제링 다 있네. 삼 마제링, 아, 이 마제링, 삼 마제목. 그리고 삼 코어 반지, 풀 영템입니다. 풀 영템. 뭐, 티아 원래 지금 영웅 저희가 없으니까. 시길이야 뭐, 각이 지금 영웅이 있어도 드림시길이 더 좋은 상황이고. 스킬북도 터오라, 리스토 캐스팅 이런 거 들고 계시고. 이렇게 하면 이백육십팔 방에 육십사 리덕에 금명이 이백십, 근댐 백사십육, 더블 사십오 퍼센트에 내성 적중이 얼마나지? 오십오 퍼센트에 오십일 퍼센트 나오네요. 오십오 퍼센트에 오십일 퍼센트. 야, 이게 레벨도 좋고. 근데 아마 제가 알기로 이 형님이 한손검이 아니었으면, 다른 클래스였으면 아마 더 높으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잘 안, 안 봤던 건데 결정체를 엄청 많이 모아놓으셨대요. 아, 그러네. 고결이 삼 점 삼만 개 있어요, 형님들. 미쳤다. 고결 천만. 이거 잠깐만. 와, 졸라 많네. 저 정도면은 딱 수호 나오자마자 한 팔 단까지는 그냥 찍겠네. 그냥. 예, 예. 아까 뭐 많이 모아놨다고 하신 분들 보니까 한 일 점 팔만 개, 뭐 이만 개 이렇게 모아놨다고 그 제가 에덴 그래서 봤거든요. 그러니까 삼 점 삼만 개면은 진짜 졸라 많이 모아놓은 거네. 와.